건설환경소방위원회 연종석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증평군 선거구 연종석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장선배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이시종 지사님과 김병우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마이크로소프트 설립자인 빌 게이츠는 오늘의 나를 있게 한 것은 우리 마을 도서관이 있었고 하버드 졸업장보다 소중한 것을 책 읽는 습관이라고 했습니다. 김구 선생님도 배꼽일지에서 우리나라가 가장 부강한 나라가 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 오직 한없이 가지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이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글을 마주할 때면 회의가 들었는데 충북 지역의 도서관들이 과연 충북 도민들의 문화거점 기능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문제인식을 가지고 지역 도서관의 활성화를 위한 충청북도와 충청북도 교육청의 관심과 지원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국가도서관 통계 시스템 자료에 따르면 현재 우리나라에는 국립도서관 삼 개관, 공공도서관 천구십육 개관, 학교도서관 만 천육백사십사 개관, 대학도서관 사백오십삼 개관, 전문도서관 육백구 개관, 병영도서관 천팔백팔십사 개관, 작은도서관 육천삼백삼십 개관, 기타 도서관 구십육 개관 등 총 이만 이천백십오여 개의 도서관이 있습니다. 충북 도내에도 충청북도와 도교육청이 관할하는 공공도서관 사십오 개관을 비롯한 작은 도서관 이백삼십사 개관, 학교도서관 사백육십칠 개관, 그리고 기타 팔 개관 등 총 칠백육십팔 개관의 크고 작은 도서관이 있습니다. 특히 도내 모든 시군에는 도교육청이 관리하고 있는 열다섯 개의 교육도서관과 학생회관, 교육문화원이 있고 보은과 괴산군을 제외한 아홉 개 시군의 시군분립도서관 삼십 개 등 사십오 개의 공공도서관이 운영되고 있으며 보은과 괴산군 또한 도서관 건립이 추진되고 있어 전 시군의 시군 분립도서관 보유 시대를 앞두고 있습니다.
일선 시군 단위의 도서관은 지역의 대표적인 복합문화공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우리 도의 이 단계 균형발전 사업 지원을 통해 건립된 증평 군립도서관은 정부의 생활 에스오씨 복합화 가이드라인의 문화 플랫폼 모델로 소개되고 대한민국 균형발전 박람회에서 우수 사례로 소개될 만큼 대한민국 대표 도서관으로 전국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또한 단양의 다누리 도서관은 주민 맞춤형 문화공간으로 지역의 문화 동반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으며 옥천 군민도서관이 금년에 개최한 북페스티벌은 국민들의 행복지수를 한층 더 향상시킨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충청북도의 지역도서관에 대한 지원은 턱없이 부족하고 열악한 것 또한 사실입니다. 도서관법 제이십이 조에 따라 지역도서관의 시책 수립 시행 및 서비스의 체계적인 지원을 위한 광역자치단체에 지정 설립해야 하는 지역대표 도서관은 충북을 포함해 경북과 세종시에만 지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내년도 예산 반영 예정인 도비는 아기와 함께하는 책사랑운동 팔천오백이십만 원과 작은 도서관 지원 사천오백만 원 등 총 일억 삼천이십만 원에 불과하며 이 또한 도비 보조율은 각각 이십 퍼센트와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와 삼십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작은 도서관 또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전국 칠백십사 개의 작은 도서관이 한 해 동안 휴관하고 폐관하고 있으며 금년도에도 사백육십팔 개관이 휴폐관하는 등 인력과 예산 부족 운영상의 어려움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 충북 대표도서관 지정, 공공도서관 건립과 운영 지원 확대, 작은 도서관 활성화를 위한 충북도와 도교육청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거듭 촉구드립니다. 도서관 활성화를 통해 지역 도서관에서 충북의 빌 게이츠가 길러지고 일 등 경제와 지식과 정보의 공공성 확보를 통해 문화의 힘으로 강해지는 충북이 되기를 희망하면서 이상 오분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